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
너나 나나 독감 걸려갖고 아파서 그래.
저는 안 아플 수 있었는데 선생님이 옮기셨잖아요.
내가 그때 그랬잖아. 나 뭔가 조짐 이상하다고. 그러고 나서 나도 아팠던 거야.
마스크 낄걸.
근데 내가 끼라 그랬잖아. 나의 감기 기운 있는 것 같은 건 마스크 쓸래? 그러니까 아니 괜찮아요. 멀리 떨어져서 침이 안 튀기잖아요. 이러더니 엄마 안 튀기기는 침은 안 튀겼는데 독감 왜 없니?
여러모로 저한테 아주 좋은 걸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
나 진짜 너무 아파 죽다 살았어.
저도요.
아, 내가 진짜 독감 처음 걸려봤거든?
턱이 덜덜 떨려요.
<laughs> 온 사지가 달달달달 떨리더라, 야, 씨. 여러분들 진짜 독감 조심 많이 하세요. 지금 A형 독감, B형 독감, 뭐 난리, 난리. 진짜 조심 많이 하셔야 돼. 큰일 나, 큰일 나.
그러니까요. 아직도 코맹이에다가 목도 아프고 그런 상황이에요. 정신도 좀 혼미합니다.
나도 그래, 아직.
오늘 일단 준비한 인물 사주 드려볼게요. 남자 손씨예요.
남자 손씨?
네.
이 친구 걸 보라고?
네네.
손태진 아니야?
아유, 나이가. 제가 그리고 손태진이었으면 손씨라고 드렸겠어요?
아, 손태진 나이가 맞나?
그럼요. 저보다 한 살 어려요.
아, 그래? 일단 이 친구를 보잖아. 이 친구는 되게 우직한 성향이다. 우직하고 반듯하고 좀 어떻게 보면 고지곧대로인 친구? 고지곧대로인 친구. 그러니까는 성향 자체가 너무 우직하고 정직하고 고지곧대로라 그랬잖아. 그러면 이 친구는 한 우물밖에 못 파. 여러 가지 일을 못해. 그리고 이 친구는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잖아. 멀티가 안 될 거야. 멀티라는 건 뭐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하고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고 뭐 머리 쓰면 손은 아무것도 못하고 이게 이렇게 이 친구는 멀티가 안 될 거야. 근데 한 우물만 파고 하나만 밀어붙이기 때문에 이 친구 자체로는 되게 그 업에서는 성공할 수 있는 캐가 있어.
오.
성공할 수 있는 캐가 들어. 더군다나 이 친구가 지금 올해 이제 접어 들어갖고 2025년도에 이 친구 자체로는 조금은 내가 숨구녕이 튀어간다 그러시거든. 숨구녕이 튀어간다. 근데 참 이 친구한테 안 좋은 게 뭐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너무 고지곧대로의 성격이라 그랬잖아. 우직하다 그랬잖아. 한편으로 봤을 때는 이 친구가 그 성격 때문에 힘들어도 버티고 이겨내고 참아내면서 외골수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거를 옆에서 조언을 못 받아들이는 거지. 옆에서 충언과 조언을 못 받아들여.
음,
그게 오히려 이 친구한테 또 한편으로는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. 그래서 나는 이 친구가 조금은 이 고집인가 고집과 내 생각, 나만의 그 생각, 이거를 조금만 낮춰놓고 낮춰내고 주변에서 조언도 들었고 뭐 주변에서 뭐 해주는 얘기도 듣고 이렇게 병행을 하다 보면 이 친구는 올해 좋은 소식이 있을 거야. 올해 근데 운이 나쁘지가 않다.
음,
이 친구가 나쁘지가 않아.
네.
근데 뭔가 모르게 애늙은이 같아.
애늙은이? 어,
애늙은이 같아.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30대 34살이면 한참 파릇파릇하고 막 생기가 느껴져야 되잖아. 나는 이 친구를 보는데 애늙은이 같아. 애늙은이.
음,
그러니까 철이 일찍 든 택이지.
네.
철이 일찍 들고 철이 일찍 들면서 너무 외골수적으로 한 우물만 계속 우직하게 파온 성향 이렇게 비인다고.
음,
근데 더 그 빛은 보겠다. 그 빛은 보겠다.
어, 한 가지 일만 할 수밖에 없다고 하셨는데, 뭐 하시는 분으로 보이세요?
이 친구 딴따라.
네. 아,
딴따라. 근데 딴따라인데 뭐 연기를 하거나 이거는 못해.
제가,
이 친구 연기는 못할 거야.
음,
아까 그 얘기한 그 우직한 성향, 외골수적인 성향, 이것 때문에 연기자는 막 팔색조로 색다르게 막 변해야 되잖아. 이 친구는 그게 안 된다니까. 멀티가 안 돼. 그러니까 오직 한 길, 오로지 내 이것만 보고 사는 사람. 이렇기 때문에 연기자는 아닌 것 같아 나는.
음, 네.
그냥 딴따라. 어,
지난번에도 그렇고, 제가 요즘에 이제 오디션을 많이 하다 보니까, 자꾸 이제 거기에 나오시는 분들을 보는데, 이번에는 유독 92년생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
어, 어, 음, 음,
이분의 성함은, 원래는 본명은 손용빈이고요.
음, 어,
지금 활동명은 손비나 씨입니다. 이렇게.
몰라.
미스터트롯 3에 나오고 있는데,
어, 못 봤어. 근데 이 친구는 이 빛을 그렇게 못 봤을 거야.
네네.
근데 이 친구가 내가 그러잖아. 이 오디션에 나왔다며. 그러면 이 친구는 자기가 밀어붙이는 그 장르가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그 뭐 트로트가 아니야. 근데 이 친구 자체가 내가 멀티가 안 된다 그랬잖아. 나만의 방식으로 나만의 색깔을 찾는데 시간이 참 오래 걸렸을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조언도 듣고 이 사람의 방식도 배우고 이 사람의 뭐 진짜 행동도 배우고 이래갖고 접목을 해야 되는데 이 친구는 우직하게 그냥 내 갈 길만 갈란다.
음,
나는 네가 뭘 하든 간에 또 저 사람이 뭘 하든 간에 난 모른다. 나만의 색깔을 찾는데 시간이 참 오래 걸렸을 거야.
어,
근데 그게 오히려 지금 와서는 빛을 볼 수가 있어. 빛은 볼 수가 있어.
음, 올해.
어,
어, 조금 아직은 조금 이른 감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한번 어떤 운기인지 한번 여쭤본 거고,
과연 이 상태 같으면 나는 그래도 조금은 올라가지 않을까 싶다?
이름을 좀 알릴 수 있는 정도는 된다.
좀 올라갈 수 있어 보인다?
네.
근데 좀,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, 뭔가 모르게 독특한 색깔은 없어 보여. 그냥 애늙은이 같다니까, 애늙은이.
어,
그러니까 왜 오디션도 뭐 임영웅도 그렇고 정동원도 그렇고 영탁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만의 색깔이 뚜렷한 사람들이잖아. 뚜렷했잖아. 근데 뭔가 모르게 이 친구는 애늙은이 같아, 그냥.
음,
그러니까 내 색깔이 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없어. <laughs> 없어 보여.
색깔이,
근데 그거를 왜 노래나 이런 거는 우직하게 와서 내가 나만의 뭐 창법이 됐든 나만의 뭐가 돼가 이걸 터득했다 그러면 이제는 색깔을 좀 찾아야 될 거야.
음,
너무 애늙은이 같아. 그냥 그 어떻게 보면 34살인데 64살 같아.
64살이요? 그 너무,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애늙은이 같다니까. 그래갖고 조금만 좀 뭐 발랄하든 귀엽든 뭐 좀 대가리를 샛노랗게 노래 염색을 탈색을 하든 뭐라든 색깔을 좀 차리는 게 이 친구한테 크게 도움이 될 거야.
이렇게 계속,
안 그러면 이 친구가 뭐 조금은 순위가 올라가더라도 인지도에서는 쟤 누구야? 이렇게 될 수 있어 보여.
네, 음,
애늙은이 같이. 그러니까 자기만의 독특한 색깔 이거를 좀 찾았으면 좋겠어. 그러면 이 친구는 이름 좀 날릴 거야.
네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어?